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1번. 1번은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보면 6x 세제곱 마이너스 15x제곱 플러스 3x가 되네요. 2번. 이것도 역시 풀면 2x 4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x제곱 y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제곱 y 마이너스 3y의 제곱 플러스 y. 정리를 하면 2x 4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y제곱 플러스 y가 됩니다. 3번 마이너스 3x제곱 y 마이너스 2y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x제곱 y 마이너스 6y의 제곱이 되고, 정리를 하면 5x제곱 y 마이너스 8y의 제곱이 되고, 4번 이것부터 정리를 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x 플러스 2, 그리고 이걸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리고 정리를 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x, x가 아니라 얼마가 돼요? 4x죠. 마이너스 4가 됩니다.